우리는 분명한 믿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 육신적인 많은 부분의 변화가 있다 해서 거기에 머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바로 참된 표적, 거기에 우리의 모든 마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정말 생명의 떡을 늘 누리고 또 먹고 또 나누어주는 귀한 신앙생활을 우리가 항상 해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명절 통하여서 여러분이 또 많은 이 축복 가운데 생명 캠프 했죠. 참 감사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들도 많았습니다. 이제부터 오늘은 그 축복 속에 이제 우리 속에서 뭔가 이제 흘러 넘치는 게 뭐냐, 생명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귀한 시간표, 우리가 함께 이제 좀 오늘부터 시작해서 더 크게 우리에게 막 정말 흘러 넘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목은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증인들이다 했습니다. 오늘 먼저 들어가는 메시지로 예수님이 보는 현장, 바로 목마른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묵상하면서 오늘 서론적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목마르고 갈급한 자들이 많습니다. 그 갈급함이 어떤 부분일까요? 우리는 이 갈급함의 부분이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우리는 분명히 알 것은요, 이 땅의 모든 이런 갈급함의 부분은 영적인 문제에서 왔다는 거, 하나님 떠난 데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가 해결돼야만 갈급함이 해요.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과 함께 해야만 갈급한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시급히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뜻일진데, 우리 모든 각 사람이 원하는, 각 사람에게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뭐냐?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실제로 누리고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귀한 삶을 사는 것이 신앙생활인 겁니다. 정말 절기도 지키고 또 안식일도 지키고 많은 이렇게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성경도 모세오경부터 해서 얼마나 파헤쳤든지 얼마나 그 자세하게 이게 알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온 동네는 지금 위에부터 밑에까지 갈급한 사람만 가득한 거예요. 목마른 자들의 모습은요, 영적으로 갈등이 막 일어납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갈등이 일어나고 사랑관계 뭐 특히 더 그렇죠. 그러면서 이상한 단체에 막 빠지고 진짜 율법주의, 인본주의, 신비주의 막 빠지면서요. 특히 불건전 신비주의에 많이 빠지거나 우상 숭배까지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은 거의 자꾸 표적과 기사를 많이 봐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표적을 추구하는 사람은 거의 그게 영향을 받을 뿐 아니라 그게 잡혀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 섬길 사람이 우상 숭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 내 갈급함의 부분이 영적인 데서 왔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만나는 그 그리스도를 제대로 아는, 여기에 내 신앙에 딱 중심을 가져야만 이 갈급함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목마르고 갈급한 자는 지금 그리스도를 만날 시간표이다. 여러분이 전도자로 준비도 하시고 응답받는 시간표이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모르면은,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은 절대로 인생의 목마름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인생 살면 살수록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예수님의 형제들도 뭐 어릴 때부터 이제 봤을 거 아닙니까? 그런가 어느 날 이제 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는데 같이 이제 막 따라다닌단 말이죠. 그런데 뭐예요? 저 그 배경에 보면은 결국 육신의 표적을 가지고 자꾸 그걸 한마디로 가지고 뭔가가 다 힘을 보여주고, 아, 우리 형님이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육신의 표적에 머물러 있는, 그것을 알리고 싶고 그것 때문에 어깨가 어색하고 싶은 그 바로 신앙생활, 그렇지 않습니까? 참 오래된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요, 의외로 그리스도를 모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우리의 인생의 신앙생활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나는 그리스도를 알고 믿느냐 말이죠. 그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아직도 내가 사람들에게 드러날 때가 안 됐다. 예, 그렇죠. 어, 아직도 그 시간표가 아니다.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자꾸 이해하고 육신적인 표적만 자랑하려고 하는 이 신앙에서 머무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이게 인생의 갈급함의 부분이 영적인 부분인데 자꾸 육신 문제만 그거 해결되고 그거 해결되면 뭐 자랑하고 그렇습니다. 내가 응답 받았다 안 받았다 이런 부분이요. 이제는 조금 우리 수준을 좀 높여서 영적인 참된 표적에 좀 초점을 두고 우리가 응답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이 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역은 사실상 육신적인 부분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리스도니까, 창조의 예수님이니까, 창조주 예수님이니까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육신적인 문제와 정신적인 문제와 가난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 때문에 왔기 때문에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바로 그 자신, 그리스도인 것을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이 그리스도가 뭐냐? 그래서 내가 누구냐 말이죠. 내가 참된 양식이다, 참된 음료다, 진짜 내게 있는 생명수다, 생명의 강이 흘러 넘친다. 그걸 계속 이야기하는 그것을 다시 하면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 유일한 그리스도다. 그것을 알리는 것이 예수님의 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마다 이 그리스도를 좀 묵상할 수 있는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먹을 수 있는 나의 생각과 나의 이 진짜 신앙생활에 딱 그 시스템을 만들어놔야 되죠. 우리가 이 일 번에 삼 번에 보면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는 목마른 것이 해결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생명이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생명이요. 그분은 바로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믿는 사람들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에 바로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양이 오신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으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 얻었기 때문에 이제 더 풍성한 생명 누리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시급하면 할수록 내 안에서부터 넘치도록, 그렇죠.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에게 영향이 갈 수 있도록 내 안에서부터 흘러 넘치도록 여기에 빨리 답을 내는 것이 전도요, 최고의 전도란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명이 풍성하면 모든 문 열리고 응답이 따라옵니다. 그 생명의 풍성함을 어디서 봐야 돼요? 자꾸 나누어주면 안 됩니다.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생명이고 하나님의 이 생, 역사가 충만해서 흘러넘치는 걸 보고 바로 생명의 풍성함이에요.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성령 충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거 확인되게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고백하면, 야, 내 속에 막 너무 넘치니까요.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진짜 너무 풍성해서. 그렇죠. 그냥 주, 우리는 주워 듣고, 아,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 하더라, 하더라, 카더라 신앙하지 말고 실제로 체험의 신앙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기적, 표적을 본 사람들, 특히 유대의 무리들, 또 바리새인들, 대제사장, 서기관들, 뭐 제사장들 전부 안 믿고 비방하고 수군거리고 귀신 들린 자락하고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보면 전부 뭡니까? 잡, 어떻게 하면 잡아 죽일까? 근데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니까요. 감히 누구 손을 못 대는 거야. 손 대다가는 큰일 나겠거든. 쉽게 이거요. 늘 아버지 기다리는데 아버지가 왔는데 아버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왜요? 아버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체험한 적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 비밀을 여러분 알고 이제부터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 속에 있는 생명의 강이 흘러넘치는 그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 은혜를 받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옆에 페이지. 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은혜를 받아야 된다. 하나님, 나에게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이 넘치는 내 인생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예수를 믿는 자들이 받을 축복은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겁니다. 생명이 있으면 생명이 풍성한 생명으로 응답받고 이게 흘러넘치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응답받는데 이 그리스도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입니다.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 기쁨의 소식이 뭐냐? 그리스도란 그 말이란 말이에요. 복음이 뭐냐? 바로 빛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이십팔 절 다스리고 정복하면서 살도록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빼앗겼을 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다시 바로 메시아의 언약 주셔서 회복시키시고, 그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되었을 때 바로 피의 비밀로, 희생 제사의 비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다 허락하셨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하나님 떠난 인간이 수많은 문제 속에 망할 수밖에 없는데, 사방으로 우겨 쌓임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데 구원의 비밀이 임하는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바로 뭐라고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베드로가 진짜 성질이 급했는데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질문하자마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는 것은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그러면서 네 반석 위에 내 반석 위에 내 교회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겠다. 네가 진짜 뭡니까? 이제 천국 열쇠를 내가 네게 주겠다. 네가 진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풀면은 땅에서 풀면 하늘에 풀릴 것이다. 엄청난 보좌의 축복을 딱 주시는 이 비밀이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고 성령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리는데 이것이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권세입니다. 내 안에서부터 생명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생명운동의 아주 중요한 정수가 뭐냐? 첫 번째 것이 뭐냐? 묵상입니다. 복음을 기억하고 잡생각에 될 수만 안 하고 쓸데없는 말들 있지 않습니까? 쓸데없는 이야기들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을 묵상할 때 복음이 전달되는 거예요. 이번에 갈로 삼 번에 보면 한 개 삼 번에 보면은 우리가 이 축복을 어디서 가장 얻을 수 있느냐? 복음의 믿음으로 살면서 예배에 성공하면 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복음의 이 믿음이 다 들락하면 복음을 늘 생각하면은 여기에 다 믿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그냥 은혜 받으시고 한 단어, 여러분 시간표 따라 하나님이 한 단어를 딱 주실 겁니다. 한 문장을 주실 겁니다. 한 단어 아, 기억 못하면 한번 보시고 또 주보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자꾸 잊어먹지 않아야 되고 잊어먹으면 또 다시 봐야 되거든요. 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배 시 말씀 흐름만 제도 붙잡아도 역사 일어납니다. 그래서 자신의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루는 딱 그런 부분 속에 이제는 한 단어, 한 문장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작은 실천 하나하나 이제 응답받아요. 하나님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서 문제나 또 사람들 경제 이런 속에 자꾸 이제 살아가는데 거기에 안 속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속지 않고 이제 말씀 딱 기억하고 딱 있으면요. 복음 묵상에다가 주일날 강단 메시지 하나하나씩 묵상하잖아요. 당연히 여러분의 응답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는 귀한 이 축복 속에서 우리의 인생은 가면 갈수록 생수의 강이 막 흘러 넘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무리로 여러분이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복음의 증인들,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요셉부터 쭉 있습니다. 뭐 앞에도 있습니다만은 특히 요셉부터 보시면서 자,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해서 이게 하나님의 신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이런저런 역사로 일어나고 사람을 살리는 이 역사 있습니다. 그것을 묵상하면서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그러면 엘리야, 엘리사 묵상하면 안 됩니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경 인물 하면 안 됩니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육 장 인물들 이런까지도 그 묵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 속에 이 복음이, 이 성령의 이 비밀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도록 하는 그 부분에 바로 모델로 삼고 응답받으시면 된다, 그 말이거든요. 오늘 우리 온 성도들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흘러나오는 증인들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